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NB 교육방송 아홉 시 뉴스 시작합니다. 교육부는 한양대학교 한국교육문제연구소와 공동으로 제삼 차 교육정책 열린 대화를 오송 세종 컨퍼런스 회의실에서 온오프라인으로 개최했다고 말했습니다. 교육정책 열린 대화는 미래교육 방향 정립 등을 위해 연속 기획으로 마련되어 진행된 바 있으며 이번 제삼 차 열린 대회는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 성과평가 및 교육복지 발전 방안 모색을 주제로 진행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삼 차 교육정책 열린 대화에서는 교육 전문가, 현장 전문가들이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의 성과를 평가하고 교육복지의 발전 방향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경북 울진군 및 강원 삼척시 일원에서 발생한 산불로 발생된 학교의 피해 현황에 대한 지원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울진교육지원청을 방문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화재로 일부 학교의 잔디 및 교직원 사택의 지붕 일부 소실 등 시설물의 피해 상황을 긴급 점검하고 주택이 전소된 일부 학생에게 필요한 지원 사항을 확인하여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 마련과 지원을 위해 계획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화재로 인해 발생된 이재민의 가정을 학생을 위해 학업 필요 물품 지원하고 교육청 위클래스, 위센터 중심의 상담 지원을 통해 학생의 심리 정서 안정을 도모하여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물관 문화향류의 확대와 장기간 병원 치료로 인해 학교 교육을 받지 못하는 병원 학교 학생들의 학업을 지원하기 위해 포근한 박물관 프로그램 운영이 시작됩니다. 연세암병원 병원학교는 지난 이천 년 개교 이후 지금까지 소아청소년 암으로 투병하고 있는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을 운영했다고 전했습니다. 서울 역사박물관 본 프로그램을 통해 연세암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유아에서 청소년 대상으로 각 학령의 특성에 맞게 다양한 교육 주제 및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ENB 교육방송 아나운서 김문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